샬롬. 오늘 투표 빠짐없이 잘 하셨습니까? 갑분싸라는 말이 있죠. 지금은 제가 갑자기 행복한 바이블 영상 말씀을 전하고자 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뵈었습니다. 제가 필요하단 생각을 한 것이고요. 여러 같은 성원 정도는 아니지만 요청하는 분들이 있어서 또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고, 또 무엇보다 아직 수요 기도회나 새벽 기도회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서 삶의 자리에서 큐티 하는 것과 더불어서 이 영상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영상의 별명은 되는 대로입니다. 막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매주 수요일 포함 일주일에 두 번 이상으로 계획하면서 준비가 되는 대로 영상을 올리기 때문입니다. 불규칙적일 수 있기에 더 영상 행바가 언제 올라오나 기대감을 가지고 많은 교우들이 참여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누굴 소개할 때 무엇을 가장 먼저 이야기하십니까? 얼마 버는 거? 생긴 가닥지? 인간성? 다 떠나서 사실 그분의 이름을 제일 먼저 어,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번 영상 행바에서 상고할 성경은 신명기입니다. 생명의 삶 큐티 본문과 병행해서 신명기 말씀을 나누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은 먼저 이름, 즉 신명기라는 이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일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숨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아멘. 원래 원문에서는 우리 성경의 맨 끝에 있는 말씀이니라 라는 표현이 제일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유대계 경전 히브리 성서라는 것이 있지요. 히브리 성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의 구약과 내용이 같습니다. 순서는 좀 다르지요. 유대인들의 언어인 히브리어로 쓰여졌기에 히브리 성서라고 한다. 그렇게 기억을 해 주시면 됩니다. 히브리 성서의 각 성경책의 제목은 보통 그 성경의 앞에 나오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제목도 이 성경의 첫 두 낱말인 엘레 하트바람입니다. 아까 말씀이니라가 제일 먼저 나온다고 했는데 엘레 하트바람, 바람을 정확히 우리 이 말로 번역을 하면 이것들은 말씀이다 입니다. 이것들은 말씀이다.
이 이름은 신명기 전체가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다는 사실과 잘 들어맞습니다. 이것들은 말씀이다 라는 이 제목은 훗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자주 사용했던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신명기가 선지자, 선지서적인 성격을 띠고 있음을 사실은 이 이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혹시 훗날 성경 퀴즈 대회 같은 거 하면 잘 나올 문제인 듯 합니다. 선지서는 아니지만 선지서에 준하는 준선지서의 성격을 가진 구약 성경은, 이런 질문이 나오면 바로 부자 누르고 신명기 하시면 정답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날 유대인들은 신명기를 말씀의 책이라고 일반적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말씀의 책. 이렇게 되면 신명기가 아니라 말씀들이라는 제목이 붙어야 할 것 같은데 왜 우리는 신명기라는 그 이름의 성경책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칠십인역이라는 성경이 또 있습니다. 칠십인역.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칠십이 명, 칠십이 명의 학자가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 즉 그리스어로 번역한 성경을 말합니다. 기원전 삼 세기부터 백 년 사이에 구약 성경이 그리스어로 번역되었습니다. 보통 로마 문자를 써서 화면 하단에 나가는 표시로 칠십인역을 표기합니다. 성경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성경이 칠십인역이라는 성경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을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칠십인역 성경에서는 특히 지금 읽은 십팔 절 말씀에 나오는 이 율법책의 등사본을, 이 율법책의 등사본을 이라는 표현에 의거해서 제목을 정했습니다. 즉, 두 번째 율법 또는 율법의 반복이라는 뜻의 그리스어 낱말, 좀 낱말이 어려운데요. 듀테로노미온이라는 번역을 한 것입니다. 율법의 반복이라는 뜻의 낱말입니다.
그 후 모든 번역 성경의 제목은 이 칠십 인역이 번역한 이 이름에서 나오게 됩니다. 영어 성경의 이름도 그렇고요. 중국 성경에 이어 한글 성경 역시 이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신명기라는 제목을 사용한 것입니다. 신명기, 이 이름을 한문으로 다시 한번 풀어보자면 신, 반복하여, 되풀이하여, 명, 명령, 곧 하나님 말씀이지요. 하나님 말씀을 기, 기록한 책, 신명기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이것은 신명기가 창세기에서 민수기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말씀, 율법이라고 하지요. 율법을 다시 반복하고 있는 책인 것을 보여주는 제목이 됩니다. 금성의 행복한 제자, 행자 여러분, 지금까지 신명기라는 책의 제목이, 이름이 왜 나오게 되었는지를 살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의 반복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은 반복이 참 많습니다. 아예 성경을 반복이다, 반복의 책이라고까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혹 설교를 반복한다 할지라도 뭐라 하시면 안 됩니다. 말씀 자체가 반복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하지만 율법의 단순 반복이나 되풀이로 신명기를 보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신명기는 결코 앞에 네 권, 즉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 기록되어 있는 율법을 그대로 답습해서 반복하거나 되풀이하고 있는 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는 일단 율법뿐만 아니라 새로운 역사에 대한 내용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과거의 역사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신명기가 앞 성경의 내용들과 전혀 다른 율법이나 역사를 소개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요. 하지만 반복인 듯 반복 아닌 새로운 반복을 하고 있는 성경이 신명기입니다. 즉 앞에 내 성경에 있는 내용들에 기초해서 다시 신명기의 상황에 맞게 율법을 그리고 역사를 새롭게 재해석한 책이 신명기라는 말씀입니다. 신명기에 나오는 성경 말씀 구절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삼 절로 가봅니다.
신명기 오 장 삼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지금 우리들과 세우신 율법, 지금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현재 우리들에게 세워주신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 율법이라는 뜻입니다. 그 우리들은 오늘 지금 바로 여기 살아있는 우리입니다. 단순 반복이 아니라 지금 새로운 환경에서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새로운 말씀인 것입니다. 다시요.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이스라엘 백성, 보통 제이 세대라고 하지요. 새로운 백성들, 새로운 세대를 위해 새롭게 해석되고 적용하고 있는 말씀이 신명기의 말씀인 것이지요. 신명기 말씀의 중요성과 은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신명기라는 이름의 중요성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 전의 내용을 반복하고 있는데 단순 반복 좀 지루하지 않겠습니까? 단순 반복이 아니라 동시에 상황에 맞는 새로운 내용과 설명을 덧붙여서 반복의 지루함을 없애고 있는 것이지요. 최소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율법을 추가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율법의 정신과 취지를 가장 체계적으로 그리고 가장 시기적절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학자들은 신명기에 별명을 붙였습니다. 구약의 맥박이라는 별명을 붙여놓고 있습니다. 신명기를 제대로 알면 구약 전체의 말씀을 알 수 있다는 것이지요. 맥을 짚을 수 있다는 의미에서 구약의 맥박이라는 별명을 붙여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행자 여러분, 성경은 지금 살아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바로 지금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말씀입니다. 똑같은 말씀을 반복해도 때마다, 읽을 때마다 새로운 은혜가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똑같은 말씀인데도 새롭게 다가오고 새롭게 느껴지고, 아니 이런 말씀이었나 하는 그런 경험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신명기라는 이름이 바로 이 이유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가나안에 들어가는 새로운 세대를 위한 말씀입니다. 동시에 금성의 행복한 제자들, 지금을 살아가는 이천이십 년 사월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기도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앞으로 구약의 맥박, 신명기를 통해 말씀의 맥박을, 그 힘찬 고동소리를 함께 듣고자 소망합니다. 다음 이 편은 신명기가 왜 쓰여졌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되는 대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